Moi. 꿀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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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키야.
오랜만. 이렇게 보니까 되게 예뻐진 것 같기도 한데 이렇게 보면 또 아닐걸?
응 아니야. 응 아니야.
<laughs> 아, 여러분. 되게 연예인 조명인가?
응 아니야.
에이씨, 부담스러워.
응 아니야.
여러분, 혼자 여행하지 마세요. 너무 외로우니까.
I'm so lonely.
외로운데 할 거 다 해야 돼서 더 외로운 거 알지?
I'm so 속상.
핀란드 딸기. 핀란드 딸기 비주얼 보여드릴까요?
타란 타라란 타라라라란.
딸기색 후리스 입고. 레전드.
Yummy.
와, 이거 순삭이다. 밥 먹고 먹어야 돼. 아니, 식감이 살아있고 이렇게 상큼해도 되는 거야?
대본 없어요.
제가 오늘 아침에 이거 먹으려다가 빵 코너에 <laughs> 핀란드 전통 아침빵이 팔길래 원래 망고 바나나 스무디가 너무 먹고 싶었는데 <laughs> 아침을 새벽 4시에 먹어요. <laughs> 너무 슬펐어요.
I'm so sad.
멘탈이 어제 도착하고 나가가지고 꿈에 <laughs> 집이 나왔어요.
진심 기억 삭제. 그건 무엇? 개찰떡이다.
근데 갈 수 없잖아요. 눈 뜨니까 핀란드인데 어떡해. 치킨 아보카도 먹어볼게. 유럽 마트 되게 좋아하거든. 왜냐하면 다 해놔. <laughs> 다 해놓은 거 다 팔고, 한국도 그러긴 하는데 전 유럽 마트 가면 빵 코너랑 샌드위치 샐러드 코너밖에 안 봐요. 요거트. 오늘 요거트에 10분 동안 서 있다가 사람들이 너무 많아져서 호닥 골랐어. 내일 또 과한 일정이 있기 때문에. 제가 지금 버틸 수 있는 이유는 뭔 줄 알아요? 제가 오늘 계획에 있는 모든 일을 다 하고, 계획에 있는 모든 일을 다 해서 그래도 그나마 외롭지만 살아있을 수 있었어요.
이게 제2의 성공이랄까?
슬프다. 여러분, 어떻게 될지 모르는 거예요, 인생. 내일은 제가 핀란드어를 공부를 좀 했잖아요. 대답을 너무 부끄러워서 못하겠어.
Kiitos.
<laughs> 아무튼 먹어볼게요.
야무지게 먹어야지.
그래도 대충 만들진 않았어.
이게 4.63유로였나? 핀란드는 안 추워요.
안 추운 줄 개추워요.
제가 워낙 따뜻하게 입기도 했고 워낙 움직임이 많고 그러니까. 근데 내가 살찐 게 느껴지는 게 이렇게 뭘 이렇게 하면은
추워 죽을 뻔. 추우니까 안 움직이고 싶은 거 알지?
숨이 가빠.
그 맘 알지?
몸이 무거워. 아, 옷이 무거운 거겠지?
그 이불 속 알지?
제발 그렇다고 얘기해. 오랜만에 수영하니까 숨이 턱 하고 막히는 거야.
요즘에는 먹는 것도 숨이 턱 막혀요. 숨구멍도 없이 먹어서 그래.
제가 한국어를 안 쓰려고 노력하거든요.
제2 외국어? 그런 거 없어요.
근데 영어도 안 써. 내가 오늘 하는 말이라곤 Can I get a 랑 How much is it? 랑 Yes, please. <laughs> 그리고 Is it right? Can I sit here? 오늘 말 많이 했다.
알수록 더 없어져요.
이런 말. 그리고 오늘 3일 만에 샤워했어요. 3일 만에.
이렇게 간절할 때가 있었던가?
너무 힘들었다. 너무 고되고 날은 어둡고 제가 이렇게 날이 침침하면 허리가 진짜 아픈데 허리가 너무 아팠어요.
이건 진짜 극악.
그래서 근데 호텔방에 누워 있으려니까 너무 아까운 거 있지. 누워 있더라도 왠지 헬싱키 도서관에 누워 있어야 되는 그냥 눈물이 <laughs> 마음속에서 눈물이 진짜 1분에 한 번씩 나왔어. 짐을 들고 있을 때. 다 맛있는데 이 적색 양배추 맛 없는 부분 있잖아요. 그 뿌리 그게 너무 많다.
그래도 서브웨이만큼 맛있었습니다.
<laughs> 좋은 얘기만 하고 싶어요.
저 지금 해피합니다.
<laughs> 그리고 이제 앞으로 미래 일에 대해 걱정을 좀 안 해보려고.
불안증이 좀 심해서. 근데 어떻게 해야지.
치킨이 여기 물려 있었어.
제가 혼자 있을 때는 극제이고 애들이랑 놀거나 이럴 때는 안 그러긴 하는데 혼자 있으면 진짜 극제이거든요. 혼자 여행은 진짜 생각해보고 오셔야 돼.
먼 여행은 극제이도 힘들어요.
나는 사람들이 엄청 막 붙어있다 왔잖아. 그래서 그런가?
더 외로워요.
맛있다.
해를 꼴리는.
배고팠나?
혼자 있으면 배고픔도 잘 모릅니다. 제 진짜
Cheers.
맛있다.
아, 미쳤어.
다음날 먹어보니 첫날보다 감흥 없고.
미쳤네. 제가 여기 오기 전에 유튜브를 보고 왔거든요. 근데 그 사람이 핀란드로 유배당한 그 편을 봤는데 거기 딸기가 개맛있다고 딸기를 꼭 먹어보라 그러는 거야.
상큼 속 달달 딸기.
ASMR? 딸기 진짜 순삭이다. 딸기를 들고
ASMR.
여기까지 딸기 먹방이었습니다. 여기 핀란드에 제가 오늘 하루 있어본 바로는 핀란드는 아가들의 그 교육이 진짜 미치게 잘 되어 있다라는 걸 느꼈어요. 미술관을 가도 그 미술 교육을
찐 눈높이지.
되게 알기 쉽게 설명하고 막 그런 것도 있고, 눈썰 매장, 애들 도서관 이런 거 보면 아무튼 그걸 느꼈고요. 아, 그리고 여기 눈이 많은데 그 눈을 녹인다고 자갈을 깔아.
아, 진짜 자갈 때문에 30분 버렸다.
막 저 캐리어를 찍었는데 돌이랑 아주 막 그냥 <gasps> 스크래치가 나고 아주 난리가 난 거야. 너무 속상했어요. 아, 힘들다. 여러분, 고생하면서 살지 마세요. 고생하면은 어차피 여러분 그러면 진짜 안녕.
빨리 늙어요. 모이모이. 나깨미한 피종.